세계 최강 체조 선수, 그녀가 한때 공중에서 방향을 잃고 추락하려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시몬 바일즈 몰랐던 다섯 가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 첫째, 고아원에서 시작된 인생. 시몬은 생후 몇 년 안 돼 마약 중독 어머니로부터 분리돼 오하이오주 보육원에서 자라게 됩니다. 나중엔 조부모 손에 맡겨지며 그제야 체조라는 인생의 전환점을 만났죠. 둘째, 여섯 살 소녀, 체육관에서 눈을 뜨다 소풍처럼 따라간 체조장에서 처음 플립을 시도하고 그날부터 그녀는 뒤로 도는 삶을 시작합니다. 남다른 유연성과 파워로 곧 유소년 대표가 됩니다. 셋째, 모두가 주목한 천재의 갑작스런 중단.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시합 중 그녀는 공중에서 방향 감각을 잃는 트위스티를 겪습니다. 내가 착지할 곳이 어딘지 보이지 않았다며 경기를 포기하죠. 그 용기에 전 세계가 박수를 보냅니다. 넷째, 그녀는 피해자였다. 그 후 밝혀진 진실에 시몬은 미 체조 대표팀 주치의 래리 네이서에게 학대받은 생존자였습니다. 그녀는 상원 청문회에 나서 우리가 실패하지 않았다. 시스템이 실패했다고 외쳤죠. 다섯째, 돌아온 전설, 다시 하늘을 날다. 치료와 휴식을 거쳐 이 년 후 복귀한 그녀. 이천이십사 년 파리, 다시 금메달을 따내며 진짜 전설로 복귀합니다. 그녀는 단순한 선수, 그 이상 상징이자 목소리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현재 체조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로 불리는데요. 시몬의 여정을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